도망가자. 어디든 가야 할 것 같아, 너. 금방이라도 울 것 같아. 괜찮아. 우리 가자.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가볍게 짐 챙기자. 가서 실컷 웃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자. 거기서 우리 아무 생각 말자. 내가 너랑 있을게, 이렇게. 너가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. 그러면 어딜 가도 두려울 게 있을까? 우리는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까. 날 봐. 눈 맞춰줘봐. <laughs> 너라서 난 충분해. 가보자, 지금 나랑. 멀리 안 가도 괜찮을 거야. 너와 함께라면 난 다 좋아. 그게 어디든지 너의 마음이 편할 수 있는 곳에서 너랑 있을게. 어디로든 어떻게든 내가 옆에 있을게. 마음껏 울어도 돼. 대신 그 다음에 돌아오자. 씩씩하게. 지쳐도 돼. 내가 안아줄게. 괜찮아. 좀 느려도 천천히 걸어도 어디든 너랑 갈 거야. 당연해. 가자. 손잡고 도망가자. <laughs>